꽃살람. 오늘도 붓다자나 정법명상의 지혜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하는 수완나입니다. 오늘은 붓다자나가 과연 어떠한 구조 형태로 수행을 전개하는지 그 부분을 함께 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지난 시간에 강의를 들으시고 질문을 해오신 분이 계신데, 그게 바로 스님께서는 왜 빨리어로 어렵게 얘기를 합니까? 라는 질문이었었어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빨리어는 부처님께서 직접 설법하신 45년간 설법하시면서 사용했던 언어이기 때문에 매우 소중합니다. 그래서 세계의 많은 불교학자들이나 수행자들은 그 빨리어를 성스러운 붓다의 가르침의 말씀이다 해서 성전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빨리어를 하고 계십니다. 예컨대 붓다라는 그 말도 빨리어입니다. 또 항간에서 많이 인식되고 있는 위빠사나, 그 또한 빨리어입니다. 그러나 그 두 가지 외에는 전혀 우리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소한 불자라면 빨리어 전체를 할 수는 없지만 최소한 붓다자나의 정법명상에서 말하는 그 키워드만큼이라도 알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 키워드 부분만 제가 빨리어로 여러분에게 정보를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관심을 갖고 훈련하시다 보면 여러분들 입을 통해서 부처님의 정법이 바로 출현되리라 믿습니다. 자, 그러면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붓다자나의 아까라까, 구조를 아까라까라고 합니다. 이 중에서 내용이 많기 때문에 세 단계로 구분해서 여러분들에게 지혜를 나눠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쌈바라, 즉 수행에서 반드시 이것만큼은 해야 된다라고 붓다가 주장하고 계시는 필수 요소입니다. 이 필수 요소는 141가지 담마사라를 바와나하라고 합니다.
즉 100만 가지의 진리의 핵심을 반드시 수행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강조하고 계십니다. 이 담마사라를 후대에 와서는 화두라는 말로 번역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화두라는 얘기는 귀에 매우 익숙하리라 봅니다. 바로 그 부분입니다. 담마사라라는 것은. 이 141가지는 다시 118가지의 사띠와 21가지의 보디와 또 2가지의 쌈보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띠는 알아차림을 말합니다. 보디는 깨달아 앎입니다. 쌈보티는 완전한 깨달음입니다. 이거를 굳이 한자로 우리가 표현해 본다면 알아차림을 인식이라고, 깨달아 앎은 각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또 완전한 깨달음은 정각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100만 가지 담마사라를 바와나, 즉 수행을 완성하게 되면 32단계의 부미가를 아빠짜나, 즉 부미가를 아빠짜나 한다는 것은 32단계의 정신적 성숙이 이루어진다. 그 성숙에 도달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100만 한 가지 담마사라를 온전한 수행을 완성했을 때 우리의 정신세계는 영적 세계죠. 영적 세계가 32단계의 성장을 거듭하게 된다. 이것이 결국은 5 과정의 담마까야, 담마까야를 쌈바다, 즉 다섯 과정의 법신을 구족하게 되어서 결국은 붓다를 만든다. 붓다가 완성된다라고 붓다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필수 요소가 있는데 수행하기 위한 그거는 첫째는 100만 한 가지 담마사라를 수행해야 하고, 그 수행을 통해서 32단계 정신적 성숙이 일어날 것이고, 그것은 결국은 다섯 과위의 법신을 구족하여 최종적으로 궁극에는 붓다를 완성하게 된다라고 설명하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소중한 이 붓다자나의 수행법이 왜 현재는 우리에게 온전하게 전승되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 그래서 그 부분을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부처님 제세 시에는 오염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가르침이 계속 유지되고 전승되어져 왔습니다. 근데 부처님 입멸 후 돌아가신 이후에 남방불교와 북방으로 나뉘면서 이 전승이 초기에는 됐습니다. 초기에는 남방에는 어떤 용어로 되어 있냐면 짜따로, 짜따로 담마칸다, 짜따로 담마칸다라는 이름, 즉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의 다발이라는 의미로 짜따로 담마칸다라는 이름으로 전승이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붓다자나의 하나의 핵심 키워드 위빠사나라는 것을 들고 위빠사나를 이 수행의 핵심 수행으로 인식하면서 그때부터 남방불교는 붓다자나가 소멸되고 위빠사나가 돌출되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오늘날까지 지속되고 있는 거죠. 이런 과정을 통해서 붓다자나가 온전히 전승되지 못했습니다. 북방불교 역시 초창기에는 여러 가지 이름으로 변화를 거치면서 유지가 되었었습니다. 제일 처음에는 기록에 의하면 150년경에 역출, 번역이 된 불설 초전법륜경, 경에 이 붓다자나를 사극, 극자는 더할 나위 없는 최고의 이런 의미를 갖고 있죠. 네 가지의 최고의 진리라고 전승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그 후에 251년에 1년경에 번역된 육도집경에는 붓다자나 이름 그대로가 전승이 됩니다. 붓다를 부처불로, 자나를 선으로, 그래서 불선이란 이름으로 또 전승이 유지됩니다. 또 412년경에 번역된 것으로 알려진 대명도경에는 사심법, 즉 네 가지 매우 심오한 진리가 있다. 이렇게 표현만 다를 뿐이지 붓다자나가 온전하게 전승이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용수보살이 대승불교의 꽃이죠. 그분에 의해서 권교와 실교로 구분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즉 개정의 사막은 방편으로, 구차제정은 실교로, 그러면서 선법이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로 자리를 매김하게 됩니다. 이거에 맞춰서 달마가 또 서역에서 동토로 들어와서 선법을 전하기 시작했는데, 그 선법이 주축이 되어서 많은 선의 이름이 생겨났고, 그 이후로 붓다자나의 온전한 수행법은 다시 또 수면 아래로 가라앉게 됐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안타깝게도 붓다자나가 온전히 다 전승되지는 못했습니다. 물론 완전히 안 된 것은 아니에요. 부분적으로 방편이라고 하면서 등한히 했을 뿐이지 이 부분을 집중하지 못했던 것 뿐이지 안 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과정을 쭉 배워보시면, 아, 그거 알고 있었는데, 아, 그거 나도 기억할 수 있는 것이고 저거 누가 몰라? 라는 생각을 일으킬 수 있으실 겁니다. 단지 문제는 예를 들어서 붓다가 왜 개 율보다는 계행을 중시하셨는지를 누구도 설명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또 이 계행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으로 어떻게 수행정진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배워보시다 보면, 아, 붓다는 이렇게 설명을 하셨구나. 근데 그것을 우리는 놓쳤구나. 놓친 이유는 전달하는 이 법사들의 설법의 좀 빈약성이랄까요? 또는 충분히 알고 계시는데 많은 사람들이 다 나와 똑같이 인식할 것이라는 생각에 축약해서 설명했다든지 이런 과정을 통하다 보니까 온전하게 세세하게 살펴드리지 못한, 그래서 전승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거는 제 개인적인 얘기가 아니라 문헌에 나타나는 것을 준거로 살펴보면 그렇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붓다자나 정법 명상의 첫 번째 키워드로 쌈바라, 필수 요소는 무엇인가를 배워왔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필수 요소에는 141가지의 담마사라, 그 담마사라를 반드시 수행에 집중해서 완성해야만 한다. 그것은 118가지의 사띠와 21가지 보디와 2가지의 쌈보띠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이런 수행을 통해서 우리는 32단계의 정신적 변화, 성숙되어 가는 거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최고에 이르게 되고, 그때 되면 다섯 과위의 법신이 구족될 수 있다. 그 다섯 과위의 법신이 구족된 것을 우리는 붓다라고 한다라고 부처님이 설명하는 겁니다. 이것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앙구따라니까야 아누붓다 숫타에서 부처님이 나는 이렇게 수행해서 붓다 됐어. 그러니까 모든 일체 중생이 이 수행을 통해서 유전유래를 벗어났으면 좋겠다라는 가르침의 내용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붓다자나의 정법 수행의 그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또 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붓다 쌈빠다.